난 약기를 한다. 어우, 좀 질기다 이 친구. 까빠 있나 본데? 아, 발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야?
근데 다 컷이.
아씨, 죽었다. 아, 아래 뭐 온다.
저거 그거다. 탈출 코드다.
어, 그래도 오는 거죠 이거 제 지금.
예, 저희한테 옵니다.
강 안쪽. 어!
들어온다.
들어왔다.
들어왔다.
들어갔는데 저길? 일로 와! 어, 나 죽었어. 으악. 으악.
Fuck you! Fuck you. Attack!
<laughs>
Cover me!
하나 컷.
확인.
아, 아, 잡았어요?
하나 잡았는데 더 있을 수도 있어요.
내가 우리 앞에, 우리 앞에, 우리 앞에, 우리 앞에, 우리 앞에, 건너.
밑에도 밑에도 어 있어요.
앞에 유저. 유저 잡았고. 하나 더 잡았음, 유저.
어, 저희 뒤쪽 뒤쪽 뒤쪽.
저 체, 저 체력 없음.
죽은 것 같은데?
잠시만, 잡은 친구 음식 좀 먹을게.
저도 체력 없어요. <laughs>
맛있다.
이거 누구야 이거?
저요, 저!
이거 뭐야?
아군이에요?
권총 누구예요? 이거 아군.
저요, 저 권총, 권총.
점프하고.
아, 얘 레이더 일로와.
어, 램팔.
들어가!